변덕스러운 아내와 남편의 술주정에 서장훈이 충격을 금치 못했다. 지난 이십삼 일 방송된 JTBC 이혼 숙려 캠프에서 십육 기 두 번째 부부 애증 부부의 사연이 공개됐다. 이날 가사조사 영상에서 남편은 감정기복 심한 아내를 공주처럼 모시며 헌신했다. 그러나 아내는 상의 없이 중절 수술을 결정해 남편에게 큰 상처를 남겼다. 게다가 미안함은커녕 당당한 태도로 막말까지 쏟아냈다. 반면 아내 측 영상에서는 충격적인 반전이 드러났다. 남편이 전처와의 관계를 끝내지 않은 채 아내를 만났던 것이다. 술만 마시면 이성을 잃고 폭주하는 모습까지 공개돼 서장훈은 너무하다고 단호히 지적했다. 싸움이 시작되면 감정의 강도가 극단으로 치닫는 두 사람, 전문가 솔루션이 시급했다. 이호선 상담가는 아내에게 이제는 엄마가 돼야 한다고 조언했다. 남편에게는 관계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자신을 돌아보라고 덧붙였다. 한편 폭력 남편의 현재 상태도 공개됐다. 이광민 정신과 전문의는 반사회적 인격장애가 아니며 아버지에게 학습된 폭력일 뿐이라 진단하고 꾸준한 치료를 권유했다. 십육 기 마지막 부부의 사연은 오는 삼십 일 오후 열 시 십 분 이혼 숙려 캠프에서 공개된다.